선수들을 가겠습니다리선수호하시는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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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가가 촉촉해졌는데 눈가가 촉촉해졌는데 안돼이 아, 등장 음악이 한목해 아다 치 나가야지. 내가 무릎 무릎으로 <laughs> 나 이거 할때 긴장될 것 같아. 아. 형이 꽃다발 주고 내가 반지 이렇게 줘. 어? 아. 내가 먼저 무릎형 뭐 꽃다발 먼저 줘. 사람 들 끼리 맞춘 거예요. <laughs>

경기의 의미를 퇴색시키면 안 된다고. 우리 최색이야. 최색은 우리 번호가 여기에 어울리지 않아. 이 반지에. 난 어울릴 것 같은데. 안 어울려. 형 6번 이 반지 안 어울려. 천경기 반지 형 6번이 왜 어울려? 46번 안 어울려. 근데 바깥에 <laughs> 들어가기 아니라 안에 들어가는 거니까. 안에 들어가도 최색 같은 소리 하지 마. <laughs> 안에 들어가도 이 반지에 그냥 우리 번호 가 들어간 자체가 잘못된 거라고. 그럼 여기 안에다가 그럼 여기 케이스 안에. 우 누란명 머릿속에 각인시켜 놨어. 내가. <laughs> 그고 그냥 들여볼 손가락에 들여. 아. 그 아니, 그래도 그냥 주는 게가그 하려고 해. 그냥 주는 게. 아, 근데 그러니까 그냥 그냥면 재미가 없잖아. 왜 재미를 아, 재미가요. 그래도 뭔가 포인트가 있어요. 그러면그러면 그래. 청년들 퇴색되는 거야. 네가 재미를. 아. 근데 이쁜데. 네. 그, 이쁜데 조금 색이 좀, 좀, 좀 아쉽대. 컬러가 좀들어가 네, 맞아요. 제가 그는데 어. 나도 맨 처음에 에이. 얘기한 게 그거야. 이쁜데 너무 그냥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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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인트가 뭐, 포인트 저희도 유성매직 갖고 와 옆에 한번 아, 번호를 그, 그, 그. 번호를 하든지 번호가 번호를 약간 네, 예 오렌지색이. 어. 그 그러니까 아 근데 네. 이뻐. 와 아, 이게 이쁘다. 음.